안녕하세요. 방금 전에 아마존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, 작년 동기 대비보다는 어, 모든 수치는 증가를 했습니다. 하지만 일 분기 매출 가이던스 실망으로 지금 시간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어, 보여주고 있죠. 어, 오늘 저녁에 어, 또 장의 분위기를 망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악재가 나왔다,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. 자, 최근에 어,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증시가 살짝 공포를 또 얻기도 했는데 어, 이런 또 기사가 있습니다. 공포 전략이 통했다. 보시면은 어, 주요 정책을 볼 수가 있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중국과의 또 관세 정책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. 예. 왜냐면은 지난해 무역 적자 상위국이 일 위가 중국이에요. 그 다음이 유럽연합입니다. 보이시죠? 예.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. 삼 위가 멕시코. 멕시코는 이제 해결 잘 돼가고 있고요. 사 위 베트남. 이제 일본, 한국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. 자, 금리 얘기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미 재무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 인하 요구를 어, 없을, 안 할 것이다. 예. 이대로도 만족이 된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어, 일본은 기준금리 추가 인상 조짐이 또 보이고 있다. 일본 내부에서는 금리를 일 퍼센트까지 올려야 된다. 예, 엔화가 또 급락을 또 하네요. 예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소식은 일본이 미 인텔과 손잡고 차세대 양자컴을 만든다. 예, 일본도 이제 양자컴의 중요성을 아는 것 같습니다. 인텔과 또 협력을 한다고 하는데 구글은 오 년 내 양자 컴퓨팅 앱을 또 출시한다. 또 이런 소식이 있습니다. 과연 구글이 성공을 할지 같이 한번 또 봐야겠죠. 예. 최근에 이제 양자 컴퓨터 상용화 시기를 둘러싼 논쟁이 뜨거웠죠. 젠슨 황이 이제 양자 컴퓨터가 나오는 데는 한 이십 년 걸릴 수 있다, 이렇게 말하고 있죠. 그러면 지금부터 뭐 이십 년 보고 투자를 해야 되나요? 예, 참고하십시오.
자, 어, 이번엔 자율주행 얘기를 하고 싶은데 최근에 포드 씨이오 짐 페리님이 이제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서 다른 회사와 협력할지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테슬라를 염두에 두는 건지 또 웨이모를 염두에 두는 건지, 예, 좋은 결정을 하겠다고 하는데 어, 테슬라였으면 좋겠다는 또 생각이 듭니다. 포드의 사 분기 어닝콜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예, 요분, 요분이라고 합니다. 얼마 안 됐죠? 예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연금저축 아이에스에이 혜택이 줄어들었죠. 과세 이연 효과가 없어지면서 어, 제가 직투, 해외 직접 투자가 더 늘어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일주일이에요. 일주일. 예, 보이시죠? 일주일간의 순매수, 예, 우리 국민의 순매수 금액입니다. 일 위가 엔비디아고 최근에 삼 위가 테슬라였는데 올라왔어요. 테슬라가 이 위로 껑충, 껑충은 아니지만 뛰어 올랐습니다. 예. 그래도 떨어질 때마다 줍줍을 국민들이 해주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테슬라 사랑은 끝이 없다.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 두 번 말고요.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. 한 번만. 예. 이티에프들도 되게 많습니다. 예, 여러분들 궁금한 이티에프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